오늘 그래서 지하고 김현정이하고 서정엽, 이 인간이 서정엽입니다. 오 인 이상 회의는 되고 회식은 안 된답니다. 그럼 밥 먹으면서 회의하는 거 어떻게 되냐? <laughs> 그건 된대요 또. 지금 장난칩니까? 여기에 제가 지적한 대로 서정엽이가 여기 보세요. 제가 했는 말이죠. 가장 위험한 것이 마스크를 벗고 대화를 하고 같이 먹는 거다. 식당이다. 결국 가장 감염이 마, 많이 발생한 건 이 지점이라는 거죠. 맞죠? 김현정이가 물었죠. 앵커가. 서정엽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랬어요. 자백했으니까 깜빵 가라고 이제. 마스크 벗고 대화를 하고 같이 먹는 것. 식당이 가장 감염이 많이 발생하는 지점이 맞죠? 서정엽이가 네, 그렇습니다. 그랬잖아요. 자, 골프 치러 갔는데요. 일행이 네 명이고 캐디까지 하면 다섯 명이면 어떻게 됩니까? 하니까 네, 네 명이 골프만 치던가 캐디 없이, 캐디 포함해서 세 명이 치던가. 자, 신데렐라 방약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데렐라 방약. 이 인간들이요. 자, 네 명 있으면 코로나 있고 다섯 명 있으면 코로나 없습니까? 무슨 이런 짓을 해요. 코로나가 저녁 아홉 시 이전에는 없고 저녁 아홉 시 이후에만 발생합니까? 아무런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교회 탄압하고 예배 탄압하고, 자, 네 명 있는 거하고 다섯 명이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런 말장난을 하고 앉았어요. 여기 보시죠. 다중이용시설 식당 포함해서 거기서 사십일 퍼센트가 나온다는 말입니다. 지금 하루에 천 명이 나오면 사백십 명이, 사백 명 이상이 식당, 다중시설, 마스크 벗고 밥 먹는 곳 이런 데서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말한 거 다 이때까지 그대로잖아요. 그대로니까 더 화가 납니다. 김우주 뭐 고대병원 그 감염내과 교수가 종교 모, 종교단체 모임과 사적 모임과 똑같기 때문에 종교 모임도 오 인 미만으로 적용해야 된다. 김우주 교수도 정신 차려요. 자, 바이러스는 다 동일하다 그러면 백화점은 그러면 백화점에 백 명, 이백 명 있는 건 뭐예요? 그러면 식당에서 백 명, 이백 명 밥 먹는 건 뭐냐고. 내가 늘 하는 얘기잖아요. 병원에는 그러면 교회가 사적 모임이에요? 예배 드리는 게 사적 모임이에요? 전철은 코로나가 사람 안 가리기 때문에 무조건 다 획일화 해야 된다면 식당, 전철, 관공서, 백화점은 왜 하냐고. 거기는 공적 모임이라서 하냐고. 거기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안 하는 김우주 교수가 무슨 예배에 대해서, 최소한 신앙인한테는 예배는 목숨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미국 헌법재판소가, 아, 미국 대법원이 김우주 교수 당신보다 몰라서 그렇게 판단해요? 상식, 상식이 없는 거. 이거는 상식이에요. 감염 지식도 아니고 의학 지식도 아니고. 자, 교회에 이렇게 텅 비워놓는 게 이게 의학입니까? 밑에 전철은 바글바글 하면서 왜 여기에 대해서는 김우주 교수나 정은경이나 아무나 아무 말을 안 하냐고. 이재갑이나. 교회는 텅 비우고 부어라 마셔라는 되, 되, 되나요 그게? 어느 의학 교, 교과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내년에 백신 개발해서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백신을 개발합니까? 백신 개발이 그렇게 뭐 하면 뚝딱 나오는 게 백신 개발인 줄 알아요? 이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는 자유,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코로나 독감보다 더 심하지 않다고 다 레포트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음? 이 사람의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에 대해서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을 말살하는, 북한도 그렇잖아요. 자기들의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주민들의 모든 인권을 말살하잖아요. 그렇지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인간의 개인의 자유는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보장합니다. 예배의 자유, 양심의 자유를 보장하는데 문재인 당신이 뭔데 국민의 기본권을 말살하고 그래. 이번에 크리스마스 날 예배를 못 본답니다. 산타클로스가 재택근무를 하고 예수님이 와도 집합금지랍니다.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성경에 반한, 신앙 양심에 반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그런데요, 이거 며칠 전에 엠비엔에서 나온 거예요. 엠비엔에서 이십 일 날 나온 거예요, 기사. 이틀 전에 강남 재건축 막 아파트 막 재건축 여기서는 막 총회장에 아수라장이 됐는데 마스크 벗고 뭐 날리고 마스크 내린 채로 막 시장에 술 마시는 사람 수두룩 빡빡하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날 예배는 못 드리고, 이 교회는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들 원래 크리스마스 날 교회는 이렇게 텅 비어 있는, 이게 인간의 양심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문재인의 정말 용서받지 못할 죄입니다. 이거는 정세균, 정은경 당신들 정말 용서받지 못한, 못할 죄예요. 술집은 터져나가도 웃기지 않습니까? 다섯 명 이상 못, 못 모인다는데요. 식당에 그러면 다섯 명 이상 안 들어가야지. 식당에는 또 어, 사람이 많이 있, 있어요. 그런데 같은 일행만 못 들어간대. 가족이 다섯 명 가면 네 명만 들어가고. 그거 뭐예요 그게. 식당을 그러면 다섯 명 이상 어, 식당 안에 손님 다섯 명 이상 못 받게 해요.